하늘 한번 올려다 보고요. 5월은 5월이군요. 엄청나게. 아, 시간 맞춰 올라오느라고 아주 허겁지겁 올라왔더랍니다. 아따. 이제 수평을 마치고요. 아, 뭐 카메라 기술까지 가르쳐 드리는 것 같아. <laughs> 자, 드디어 해가 지는 석양 빛입니다. 요 순간을 담으려고 시간 맞춰 아주 허겁지겁 늦으면 어떡하나 하고 어머니하고 토닥거리느라고 아따 시간 늦출 뻔했어요. 이렇게 허겁지겁 올라오니까 숨도 가쁘고 뭐 폐활량에도 좋겠네요. 자, 13을 상징하는 친구, 그 친구가 아주 떡이 됐더랍니다. 뭐 아가씨들 불러놓고 술을 마신다는데 저는 가지를 않았습니다. 부인은 뭐 어디 갔다나? 자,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꿈은 뭐 늦은 시간이 돼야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젊은 20대는 뭐 한 10명 되려나? 한 30대가 한 5, 60명 되려나? 뭐 거의 없습니다. 40대, 50대, 60대까지. 그래서 뭐 로또지 영수증 해 올려 드리기 전까지는 뭐 그렇게 큰 클릭수도 없습니다. 그리고 저녁 밤 늦은 시간 돼야지만이 뭐 제 글도 많이 읽어 보시고 하는데, 자, 그 시간 전까지 제가 정리해서 어머니 계신 곳에서 가만가만 영상을 올려드리다 보니 저번처럼 뭐 깜깜한 밤에 해드리니 그렇고, 그래서 어쨌든 가만가만 조용히 얘기하다 보니까 제 톤이 낮아지거든요. 그 점은 좀 양해해 주시고 그렇게 해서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. 뭐 오늘 사실 지금 몇 분이었더라, 올라오기 전에 1597분 정도까지 갔던가 6분까지 갔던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사실 그 몇 분 채우면 늦게라도 해볼라 했더니만 오늘 로또지는 틀린가 봅니다. 내일 해가지고, 내일 금요일이니까 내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늘을 보니까 좋습니다. 정말 우리 가끔 아무리 삶이 바쁘고 찌들고 해도 가끔 하나 하늘 한 번씩 치어 올려다 보면서 살기로 해요. 내가 어디쯤 왔나? 어디쯤 와 있을까요? 어디쯤 가고 있을까? 안녕히 계십시오. 좋은 밤 되십시오.